아이고, 여름이 돼갖고 과일도 지금 먹고 싶고 시원하게 수박 한 사발이 하면은 좋을 것 같은데, 근데 요즘 과일이 금값이라던데. 아, 그래. 옆집에 농사하는 아 있는데, 아, 그 조금 저 훔쳐오면 되지 않겠나? <laughs> 한번 가보자. 저 있네. 그래도 할배가 양심은 있으니까 값싼 과일을 훔쳐가자. 아이고, 야야, 안 들키기. 잘못 봤나? 춤추고 있었는데 무튼 안 들키기. 살살 가갖고 딱 저, 저 값싼 것만 보자. 다 커갖고 값싼 게 뭔지 모르겠네. 들어가 보자. 아, 요 작은 거 있네. 그래, 이, 이것만 훔쳐가자. 이것만 보자.
아, 할, 할아버지 그 뭐 뭐 뭐 하세요?
어이, 아이고, 미안합니다. 과일이 너무 먹고 싶어갖고.
아이, 그래도 과일을 그렇게 함부로 가져가시면 안 되죠. 그러면 제가 여기는 농작물 좀 키우는 법 알려드릴까요?
어이, 진짜로?
네네. 이거 생각보다 별로 안 어려워요. 여기 씨앗을 파는 아저씨가 있어요.
어이.
예, 가서 말을 걸면 무슨 씨앗인지 이렇게 알려주거든요. 이 씨앗을 이제 밭에다 심으면 잘 자라거든요.
아, 요걸 그냥 밭에다 심기만 하면 잘 자라.
네네. 잘 자랍니다. 여기 날씨가 좋은지 땅이 좋은지 모르겠는데 잘 자라더라고요.
아, 그래요. 아이고, 옛날하고 다르네.
그리고 저기 뒤쪽에 자, 여기 멀리 스프링클러를 파는 아저씨가 있거든요.
어이.
아, 아주 아주머니네.
아줌마인데.
예.
<laughs>
<laughs> 이렇게 딱 물어보면 뭐 물 뿌리개도 팔고 작물을 옮길 수 있는 모종삽이나 여기로 올 수 있는 도구, 스프링클러, 피뢰침 같은 거 등등 여러 가지 팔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이제 이용하면 더 큰, 더 큰 열매를 얻을 수 있거나 좀 특이한 작물을 얻을 수가 있어요.
아, 굶지는 않겠네. 그래도 이걸로 키우면은.
예, 예. 그쵸, 그쵸. 그리고 옆에 펫도 팔거든요.
펫, 펫은 뭐 하는 긴데?
펫은 여기 지금 보면 알을 살 수가 있잖아요. 이 알을 사가지고 밭에다 놓으면 얘가 좀 시간이 지나면 부화를 하거든요. 이게 부화를 하면 이 펫마다 또 능력이 달라요.
아이, 그 능력들이 작물에 도움되는 거요.
이게 능력이 다 제각각이라서 어떤 거는 뭐 작물을 좀 더 크게 키워준다든지 아니면 씨앗을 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다 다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기 멀리 있는 저 빨간 지붕 있는 아저씨가 이제 작물을 사주는 아저씨예요. 그래서 여기 이제 밭에다가 씨앗을 심고 원하는 작물 키우면 됩니다.
아, 오케이. 아이고, 고마워요. 보기 드문 착한 청년이네.
잘 키우세요. 전 제 작물 키우러 갈게요.
아이, 그래.
네.
아이고, 평학이가 지금 알려줬으니까 한번 농사나 지어보자. 이게 내가 못된 마음을 먹었어. 아, 우선은 아이씨 뭐 파는겨? 씨앗. 알비 이십 원 있으니까 이십 원. 아이고, 가끔 좀 그 서리해 올걸. 잠깐 양심을 접어두고. 아이고. <laughs> 우선은 당근 씨앗을 두 개 삽시다. 야, 요래 심 어디에 심노? 아, 요래 요래 심고 그 다음에는 어, 잘한다 잘한다. 아이고, 다 자랐어. 아, 가가 쉽다고 했던 이유가 있구나. 당근, 당근. 야, 이건 하나만 먹어도 배부르겠는데. 그러고 이거를 이 아저씨한테 당근을 팔면은 사십육 원이 생기고, 아, 요렇게 해서 당근을 조금 계속 사는 거야. 당근 말고 뭐 있노? 딸기, 블루베리, 꽃 있고, 토마토 있고, 파인애플 있고, 어, 꽃 있고, 수박 있고, 아이 뭐 많네. 호박, 뭐 사과, 이건 뭐지? 사탕수수인가? <laughs> 할배가 영어를 몰라갖고, 할배가 이거 읽다가 틀린 거 있으면 댓글로가 좀 적어도. 지금은 당장에는 이거밖에 못 사니까 당근을 마구마구 심어갖고 돈 좀 모아보자. 이게 들어보니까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조금 비싸다 돼 보니까. 오케이, 백십일 원. 자, 이제 이거 두 개 사면은 오케이, 딸기 두 개 사고. 야, 이거 언제 이렇게 해갖고 돈 버노? 딸기는 빨리 자랄리나?
느리느리 달팽이.
야, 근데 옛날 농사는 비가 오는 날도 모르고 가뭄인지도 모르고 정말 조선시대 때는 그렇게 했는데, 요새는 뭐 드론으로 까 농약 뿌리고 물도 전부 다 드론으로 주거나 스프링클러 그걸로 주고, 와, 이거 요새 너무 좋아졌어 거기. 아이고, 이거 자라는 동안 그동안 저기나 한번 가보자. 여기서 뭐 파는 데라? 아, 맞다, 알 파는 데라 있었지. 알 얼만겨? 십오만 목표를 하나 잡아보자. 오늘 오늘 목표를 농장 좀 풍부하게 만들기. 옷에 다 자랐어. 할배 뭔 농사할지나 정해보자 한번. 보자 보자. 여름이니까 수박 농장으로 가. 아니다, 수박이란다. 여름이니까 여기서 제일 그래도 비싼 아가 뭐고 있노? 밑엔 다 솔드 아웃이네. 수박하고 요 사탕수수 이 두 개 한번 해보자. 그러려면 돈이 있어야겠지. 그래서 백오십 원. 아이 뭐고 딸기도 솔드 아웃이 있어. 아이고, 아따 이거 품절 났네. 아이고 야야. 아, 이거 적혀있네 보니까 여섯 개 남았어요. 아니면 밑으로 가면 두 개 남았어요. 뭐 이 세 개, 일곱 개, 두 개 뭐 열에. 잠깐만 있어봐라. 이게 완두콩. 어이구 야야, 어이구 어이구, 빙하기가 무슨 빙하기도 아닌데 이거. 야, 자세히 보니까 아, 오들오들 떨고 있네. <laughs> 아이고, 빨리 이거 사고 블루베리도 하나 사고. 오케이, 됐어. 자, 요러면은 그래도 할만하겠지. 야, 딸기가, 어이구, 엄청 큰 딸기가 열리네. 어이, <laughs> 아이고, 이거 또 알기가 이게. 아이고, 그렇지. 짱아별 또 알기는 이 정도지 보면. 얼만가 이거. 와, 이백칠십구 원 이거 하나에. 이건 뭐고? 요거 한번 사보자.
이거는 로벅스. 아이, 안 사. 아이. <laughs> 할배 돈 없어. 아이고, 이거 할배가 와 돈이 없냐면은 라이벌에서 만난 아들마다 스킨 케이스를 다 사주니까 아이고, 이 돈이 남아나질 않더라고. 그래갖고 이 생각한 건데 라이벌에서 할배를 이기면은 내가 스킨 케이스를 사줄게. 알았지? 아이고, 돈이 안 남아난다. 만난 아들마다 다 사주면은 금세 대나무가 자랐네. 대나무가 요거네. 아이고, 이건 뭐 판다가 와도 이건 다 못 먹는데 이 대나무 얼마고? 삼천, 어이, 사천 원 주고 샀지 않나? 어, 이거 뭐고? 코코넛, 오케이, 육천 원. 오케이, 바리 코코넛 이거 하나 샀고. 이걸 사는 게 좋, 그래, 사는 게 좋지. 잠깐만 있어봐리. 야, 구매했다. 오케이, 바리. 됐어요. 아, 이게, 아, 성장을 다 시켜주는 거였어. 아이고, <laughs> 아니, 그런 건 줄 몰랐는데. 아이고, 야야. 아이고, 아, 이게 부스트가 아니고 이게 아, 오리라는 게 그 오리였어. 아이고, 뭐 모르겠다. 아이고, 사과가 많이 열렸네. <laughs> 아이고, 또 알기도 많이 열렸고. 아이고, 야야, 뭐 많다마는 아, 다, 다 수확해버려 그냥 이거. 아이고, 모르겠다. 얼마 나왔는지나 한번 봐자. 얼마이요 이거 다 해갖고. 아이고, 이 일천. 돈 이렇게 버는 거구나. 요거를 사고 밑에는 뭐 없지. 아, 근데 내가 이거 야들이 와 이거 뭐 뭐라 해야 되노, 요 버섯 나왔을 때 자다 일나가도 오고 했는지 할배 몰랐거든. 근데 이게 솔드 아웃이 있는지 오늘 처음 알았네. 이거는 <laughs> 내가 그 너무 위 사람 거를 봤나. 어이구, 사고 싶은데 못 사네. 이거는 뭐 완두콩이 이게 비싸봤자인데 일십, 백, 천만, 십만, 백만, 천만. 아, <laughs> 완두콩이 천만 원이라고. 아이고, 눈, 눈이 너무 휘둥그레지는데. 아이고, 오늘은 여, 여기까지만 할까 이거야. 할배가 나중에 억수로 풍부하게 해갖고 올기. 알았지? 영상 재밌게 봤으면 구독과 좋아요. 그리고 저번에 영상 댓글에 뭐 마주님도 데리고 와주세요, 신생님도 데리고 와주세요, 호드씨도 데리고 와주세요. 아이, 데리고 오고 싶은데 할배가 연락이 닿아야 데리고 올 수가 있어요. 할배 마법사야 뭐 샬라카도 올라 매직카도 올라 비비디 파비디 뭐 하는 그런 마법사이요. 다음 영상에서 보지. 바이바이.